횡성군에서 횡성쌀 어사진미의 미국 동서부 수출 선적식이 열렸습니다. 횡성군은 저질소 비료 지원과 균일한 고품질 쌀 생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날 선적된 물량은 6.8kg 2,900개, 19,720kg 규모로 오는 10월 31일과 11월, 12월 등 총 4회에 걸쳐 120톤을 수출할 예정입니다. 횡성쌀 어사진미는 중산간 지방에 가장 적합한 중만생종 고품질 품종인 삼광벼로 선정해 농민과 계약 재배를 통해 생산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에서는 저질소 비료 지원과 토양검정, 영농기술 교육을 통해 균일한 고품질 쌀 생산에 노력해왔으며 2016년부터 캐나다, 홍콩, 미국 등에 362.6톤, 8억 3,281만 5천 원의 수출 실적을 달성했습니다.